기장 건물 옥상은 크게 세 가지로 방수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베란다 타일. 두 번째, 우레탄 방수. 세 번째, 복합 시트 방수. 첫 번째 타일로 된 베란다는 취약 부위에 크랙이 있었습니다. 특히 타일과 타일 이음새 부분의 문제점이 많아 보였습니다. 두 번째 우레탄 방수로 되어 있는 부분은 모서리 취약 부위의 방수가 진행되어 있지 않았으며 표면의 고인물의 볼록밴드 효과로 태양열이 집열돼서 노후화된 부분이 많았습니다. 세 번째 복합 시트 방수 시트 부분 노후화가 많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시트 내부로 물이 침투해서 누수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지붕 또한 폴리우레아 방수를 계획하였습니다. 지붕은 실리콘으로만 방수 처리가 되어 있었으며 노후화하여 균열과 물고임 현상 등으로 인한 문제점이 보였습니다. 이로 인한 복합적 문제점 때문에 일 층 천장에서 누수가 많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바탕면 작업은 방수의 안정성을 위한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타일 바닥 표면을 정리해주어 우레아 부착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우레탄 강도가 떨어져 노후화된 곳은 기존 우레탄층을 벗겨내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하도 작업은 타일의 이음새나 모체 우레탄에 흡수되어 모체를 튼튼하게 해주며 일 차 방수 역할을 합니다. 하도 작업의 이유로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음새 및 미세한 틈에 들어가 굳히는 역할. 두 번째, 중도 폴리우레아 부착 증대.
세 번째, 일 차 방수 역할입니다. 지붕에도 하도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하였습니다. 폴리우레아 중대형 장비는 국내에 몇 대 없는 장비로 장비 스펙은 리액터 이엑스피 이 중대형 장비입니다. 산업용 발전기가 있어 전기 공급이 어려운 장소도 작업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폴리우레아는 현존하는 최고의 방수제로 A제와 B제가 고온 고압의 상태에서 혼합되어 고압 스프레이를 통해 표면에 직접 분사하여 도막을 형성하는 코팅 시스템입니다. 폴리우레아는 우레탄의 높은 신장력과 에폭시의 높은 강도와 경도를 결합하여 기존 방수제의 한계점을 보완한 폴리우레아 방수입니다. 또한 폴리우레아 방수는 인열, 인장, 내열, 내수성, 내산성이 우수합니다. 폴리우레아의 제일 큰 장점은 경제적 비용 효율과 높은 수명입니다. 폴리우레아는 예상 수명이 이십 년으로 오 년인 우레탄보다 네 배의 수명을 가져 이를 경제적 비용 효율로 계산하였을 때 우레탄보다 가격이 비싼 우레아지만 우레탄보다 세 배 효율적인 공정입니다. 피착면에 우수한 접착력을 가지고 있어 타일 위에 방수가 가능합니다. 약 이십에서 삼십 초 전후의 짧은 시간 내에 건조되어 경사면과 수직면 작업 시 흘러내림 없이 도포 작업이 가능합니다. 내열성, 유브이 안정성을 가지고 있어 지붕 같은 노출면에 매우 적합합니다. 작업의 마지막 단계는 상도 작업입니다. 상도는 중도 우레아 위에 작업되어 얇은 피막을 형성을 합니다. 상도재의 피막이 자외선 및 기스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붕에도 산도 작업을 실시하여 햇빛에 의한 자외선을 한층 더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해주었습니다. 첫 번째 타일 위에 방수를 진행 완료한 영상입니다. 두 번째 노후화된 우레탄이 있었던 옥상 작업 완료한 영상입니다. 세 번째 복합시트 방수가 되어 있었던 옥상 작업 완료한 영상입니다. 이상 울산 베스트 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